자, 일단 얘는 야 약분하면 얼만데?
마이너스 마이너스 I.
마이너스 1이잖아. 얘랑 얘는 부호가 반대인 상황이니까. 아니 또는 굳이 얘기하자면 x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앞으로 빼면 x 마이너스 1이 약분돼서 마이너스 1인 거야? 그럼 루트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만데?
I.
I.
야 그 다음에 아니
야 근데 저거 음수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근데 봐봐봐. 아 내가 그때 그래서 얘기했잖아 얘들아. 정석으로 풀자면 이런 거야. 얘가 어 얘가 음수인지 확인해야 된다고?
아니
얘는 그냥 약분한 마이너스 1이니까 끝난 거잖아.
네?
아니 그니까 아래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나온다고요. 앞에 마이너스 끝 시작하잖아요.
아래 아래가 마이너스고 위에가
얘가?
분수인데 아래가 마이너스 아, 야 아니야.
그러면 안 되지.
네?
야 이렇게 찢어져 이렇게 한 번에 있는 놈을 내가 이렇게 찢고 싶은 거잖아 너희 지금.
따로잖아. 저 따로야. 아 저 이해했어요.
이거 마음대로 찢으면 되나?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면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끄어지면서 합체가 되는데 합체된 놈을 너희 마음대로 이렇게 찢으면 되냐고.
근데 아래 음수니까 깐저고.
아 잠깐만.
아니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애가 있는데 뭐 x 플러스 1에 이런 거 있다 진짜 루트 x 플러스 1에 루트 x 마이너스 이런 게 있으면 얘는 약분이 안 되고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가 앞에 끄어지냐 안 끄어지냐 고민해야 되는 거잖아.
아.
근데 너희한테 마이너스 루트 2분의 4를 줬어.
아
마이너스 4 이런 애를 줬어. 아니 너희 이거 이게 그냥 나온지 반대로 나온지 생각 안 하. 약분이 먼저가.
약
이 안에 걸 계산하는 게 먼저지 당연히.
아 속았다.
아니 우리 맨날
아.
어 얘는 미리 약분되고 이거 계산하는 게 먼저지.
이렇게 나눠져가지고 이거 통째로 하느라 다 똑같이 다 저기 하는데
Oh my god.
아 맞아 맞아.
마이너스 플러스인 거 확인하고 앞에 넘기고
이게 맞아.
안 돼, 안 돼.
마이너스
맞아.
아니, 봐봐, 얘들아. 너희가, 얘가 만약에 2분의 1 나오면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야. 근데 그 다음 뭘 했는데?
그래서 마이너스를 뺐어요.
맞아요.
맞아 마이너스 1 빼가지고 막 그래서 저 앞에 제일 앞에 거
다 똑같은 진짜 다 똑같은.
야, 우리가 배운 건 이거야.
마이너스 i.
찢어져 있는 루트를 루트 안에서 자기들끼리 계산하고 싶을 때 하는 짓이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면 마이너스를 끊는 거지.
아 맞다 맞다. 야 근데 별표 별.
왜 반대로 가는 걸 왜 하는데 너? <laughs> 가르쳐 준 적도 없는데. 하는 거 아니야. 약분이 먼저야.
아 우리 역주행했다.
근데
역주행 이러네.
야 근데 별표를.
나 바보다.
얘는 그냥 얘가 3이면 얘는 마이너스 3인 거야.
약분하고 별표.
얘가 얘가 마이너스 3, 얘는 그냥 3인 거고. 됐어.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. 그래서 이게 이, 이거 2분의 1 넣으니까 얘 음수 얘 음수라서 잘 들어. 얘 음수 얘 음수라서 얘 음수랑 음수 곱하면 어떻게 되는데?
앞으로 뒤로.
앞으로 음수.
마이너스 긋고 루트 안에서 똑같은 놈 두 번 곱하는 거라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 거지.
네.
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다시 뭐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. 그 다음 얘 이렇게 없애고 싶은데 그냥 없애면 돼, 안 돼? 얘 다시 음수니까 얘 어떻게 나와?
반대로.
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돼서 나오는데 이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결국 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잖아.
반대로.
이유는 이런데 아니 그때 내가 자연히 너희 그러면 너희 루트 이런 거. 루트 x 플러스 1분의 루트 x 마이너스 1을 유리화해야 얘래. 잘못 적은 거잖아. 분모는 무리수인데 분, 분모가 무리수 있으면 돼, 안 돼? 그럼 이거 유리화하잖아. 뭐 곱하는데.
네.
X
아, X
똑같이
얘 똑같은 애 곱하잖아.
플러스 네.
그럼 자윤아 네가 나한테 절 질문했잖아. 이거 앞에 마이너스 끊는지 안 끊는지.
아, 누가 그 질문 했었던 것 같긴 한데.
했잖아. 그래서 내가 얼마나 길게 아이패드로 찍어가지고 내가 설명을 해줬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돼?
아, 그 영상이요?
너희 뭐라고 적어? 아무 생각 없이 x 플러스 1 적는 거 아니야? 맞지? 그럼 되나 안 되나 원래는?
네. 안 돼요.
안 되잖아. 근데 내가 된다고 너희한테 설명해줬잖아. 왜냐하면 자 루트 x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1 해보자. 얘랑 얘는 어차피 똑같은 수야. 똑같은 수를 했을 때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. 얘가 양수면 얘가 양수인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고 얘가 음수면 얘가 음수인 상황을 생각해보자고요. 그럼 얘는 양수 양수니까 마이너스 안 긋고 루트 안에 자기들끼리 곱하는 거지.
네.
근데 얘는 어차피 양수였단 말이야. 없어지면서 뭐가 돼? x 플러스 1이 된다고요.
그대로 나와.
그 다음에 얘는 음수 음수니까 마이너스 긋고 루트 안에서 자기들끼리 곱한 거지. 근데 얘가 음수라는 게 얘도 음수였다는 얘기잖아. 그럼 없어지는데 반대로 나오는데 다시 마이너스랑 합쳐지니까 어차피 x 플러스 1 돼 안 돼?
반대로 나와. 그대로
그래서 원래 이거 유리화 할 때 똑같은 놈을 두 번 곱하면 그냥 루트가 벗겨지는 거라고요. 이런 이유에 의해서. 그럼 똑같은 놈을 두 번 곱했다고 생각할 필요 있나 없나? 그냥 뭐라고? x-1이라고요. 이해돼?
아.
음.
그래서 얘는 i였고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었고 얘는 이제 생각해야지.
왜요?
왜요? 얘는 똑같은 놈을 두 번 곱하기 루트 x 곱하기 루트 x가 아니잖아. 루트 x 제곱이잖아. 어허이. 내가 지금 너희한테 일반화 시켜준 거는 루트 x, x 마이너스 1이랑 루트 x 마이너스 1 똑같은 놈을 두 번 곱했을 때는 그냥 루트가 벗겨지는 거야.
헷갈린다. 저것도 루트 1 마이너스 x 똑같이 두 번.
자, 봐봐. 루트 마이너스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이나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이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? 이 말, 이 말이 이 말이잖아. 맞지? 이게 얼만데?
9i의 제곱이니까
마이너스 3i.
마이너스 3이죠.
아, 뭉쳐 나와.
맞아? 얘 얼만데?
3.
3.
같나? 안 같다니까?
어라.
루트 안이 완전 제곱이 돼 있을 때는 약속이야. 얘가 양수면 그대로, 얘가 음수면 반대로야. 무조건 그거는.
네.
아.
무조건이니까 가르쳐 준 거잖아, 너희한테.
네.
근데 루트 안이 똑같은 놈을 곱할 때는 그냥 이걸 생각해. 그럼 유리화할 때 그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루트 벗기는 것처럼. 이해돼?
네.
그럼 얘가 양수야, 음수야?
저거 양수.
양수니까 어떻게 나와? 그대로 나오지?
마이너스.
근데 앞에 마이너스랑 합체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x 되는 거잖아요.
마이너스 플러스 x.
그 답은 얼마다?
I.
i다. 이렇게 계산하는 게 훨씬 사실 빠르긴 빠르겠지.
어.
근데 이유는 정확히 기억하고.